자, 누나, 뮤턴트 몹 최몇 장비 한번 봐볼래? 이번엔 럭키 소드 그리고 netherite 세트가 들어가 있어.
그게 운빨이네. 오케이.
물어뜯는 돼지 최대 몇 마리?
물어뜯는 돼지?
한 마리 난.
나는 0마리.
지랄. <laughs>
<laughs> 마이너스 1마리.
아니, 거기까지 가지 말라고.
2마리.
난 세 마리.
들어가!
아니, 이걸 왜 못해?
아니, 얘네 물어뜯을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. 바로 잡아버리니까 소용이 없는데?
<laughs>
이 물어뜯는 돼지가 아니잖아!
내가 그러면 1점.
돌연변이 눈골렘. 나 한 마리.
나 두 마리.
들어가!
아이, 얘네 심지어 나 안 때리는데.
뭐야 이게?
<laughs>
잠시만. 어?
어?
나이스!
아이씨. 아, 누나 좀. <laughs> 돌연변이 creeper를 이길 수 있을까? 난 한 마리.
한 마리. 에헤.
두 마리.
아, 잠시만요. 생긴 게 왜 이래요? 선생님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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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laughs>
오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나 죽어. 잠시만.